미국 뉴저지주 러트거스 대학 연구팀의 초콜릿 연구 논문에는 사랑은 초콜릿을 음미할 때처럼 달콤하고 표현할수록 강렬해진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잠깐, 이게 로맨스 소설이 아닌 학술 논문에 들어간 표현? 네, 맞아요. 실제로 연인 관계인 젊은 남녀의 두뇌를 자기 공명 영상으로 촬영한 결과 초콜릿을 먹을 때의 뇌의 활동과 사랑을 할 때의 뇌의 활동이 비슷한 양상을 보였다고 하네요. 초콜릿을 먹을 때와 사랑에 빠졌을 때 두뇌에서는 같은 부위가 반응하고 같은 물질이 분비된다는 것이죠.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걸로 모자라서 사랑에 빠진 기분까지 느끼게 해준다는 초콜릿. 왜 고대 마야인이 초콜릿에 신의 선물이라는 호칭까지 붙여가며 좋아하게 됐는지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런 고대 마야인 못지않게 우리도 초콜릿에 진심인 민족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일 인당 연간 육백칠 그램의 초콜릿을 소비하며 밸런타인데이에는 초콜릿 가게가 문전성시를 이루고 설문조사에서 과반이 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는 가장 좋은 음식으로 초콜릿을 꼽는 것만 보더라도 한국인에게 초콜릿이란 사랑의 메신저로, 때론 사랑의 묘약으로 흔한 간식거리 이상의 무언가임을 알 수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한국인들이 어떤 초콜릿에 가장 진심인지 최애 초콜릿 과자 브랜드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객관성을 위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기준 초콜릿 브랜드 소매점 매출 순위를 참고했어요. 그럼 오 위부터 출발할게요. 오 위는 롯데제과의 크런키입니다. 크런키는 뒷면에 알알이 박힌 동글동글한 과자 알갱이가 바삭한 식감을 더해주는 사십 년 전통의 초콜릿 브랜드입니다. 일반적인 초코바와는 식감 자체가 다르고 바삭함을 넘어서는 아삭함의 경지, 아예 안 먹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평가가 무수히 나올 정도로 초콜릿 마니아들 사이에서 두꺼운 수요층을 자랑해요. 사실 초콜릿으로 분류하긴 했지만 구성 성분이나 식감은 비스킷에 더 가깝죠. 사 위는 해태제과의 자유시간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출시되자마자 오리온 핫브레이크, 롯데제과 아트라스와 더불어 국산 초콜릿바 삼 대장으로 자리매김한 제품이에요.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캐러멜과 초콜릿이 쭉 늘어나며 아삭한 땅콩이 함께 씹히는 조화로운 식감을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다른 초콜릿바에 비해 더 꾸덕하고 끈적한 느낌 때문에 호불호가 심한 편이라고 합니다. 가장 잘 알려진 시그니처 제품인 리얼초코 이외에도 아몬드 초코, 쿠키, 크리스피 네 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쿠키 맛은 요즘 단종되었다고 하네요. 삼 위는 롯데제과의 가나초콜릿입니다. 가나초콜릿은 한국 롯데제과에서 천구백칠십오 년에 출시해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토종 초콜릿의 독보적 일 등 브랜드입니다. 아프리카의 가나에서 카카오콩을 직접 수입한다는 이유에서 가나초콜릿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사람 나이로 치면 중년에 해당하는 사십팔 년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최장수 브랜드예요. 이천십팔 년에는 도합 일조 원 매출 달성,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만 약 사백억 원에 가까운 실적으로 기록했다고 하는데 그야말로 노익장이란 표현이 어울립니다. 가나초콜릿이 거둔 매출 실적은 지금까지 약 일조 원의 개수로 환산하면 약 오십칠억 값이나 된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제품 출시 이래 사십삼 년 동안 매초 네 개꼴로 팔렸다고 하니 이거 못 먹어봤으면 간첩인 초콜릿 브랜드입니다. 이 위는 페레로사의 페레로로쉐입니다. 페레로로쉐는 헤이즐넛 조각이 뿌려진 초콜릿과 바삭한 과자, 부드러운 초콜릿 크림 안에 통 헤이즐넛의 풍미로 초콜릿계의 강자인 이탈리아 초콜릿 브랜드입니다. 정통 이탈리아 초콜릿인 페레로로쉐, 화이트 아몬드와 코코넛 크림으로 이뤄진 라파엘로, 다크 초콜릿인 페레로 란드누아, 총 세 가지 컬렉션 구성으로 온라인에서 길리안, 고디바와 함께 비싼 초콜릿 삼 대장으로 자주 언급되고 있어요. 가격이 비싸고 포장이 고급스러워서 국내에선 연말연시나 각종 기념일을 전후하여 선풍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지만 일설에 의하면 해외에선 그다지 프리미엄급 브랜드로 취급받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롯데제과의 빼빼로입니다. 빼빼로는 같은 롯데제과의 가나초콜릿과 함께 K초콜릿계의 용호상박, 자강두천으로 불리는 롯데제과의 기념비적인 역작입니다. 빼빼로라는 이름은 가늘고 긴 막대기 모양에서 따서 붙여졌다고 하는데요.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독특한 이름과 식감, 뛰어난 맛으로 출시되자마자 많은 사람의 입맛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빼빼로는 가나초콜릿의 그 막강한 상징성 때문에 국민 초콜릿이라는 타이틀은 빼앗겼지만 매년 천억 원의 매출을 올리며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과자 전체 일 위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빼빼로는 올해 누적 매출 이조 원을 달성했다고 하는데 지금까지 판매된 제품을 일렬로 늘어놓으면 길이는 약 오십오만 킬로미터로 지구를 약 열세 바퀴 돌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초콜릿 일 위부터 오 위까지를 알아봤어요. 영상 속 순위를 두고 연령대에 따라 상반된 반응을 보이실 텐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수입 제품인 페레로로쉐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출시된 지 삼십 년이 훌쩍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국산 브랜드이기 때문이죠. 강산이 세 번이나 변하는 동안 손에서 손으로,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지며 우리와 정을 쌓아온 국민 초콜릿 브랜드이기에 저는 그들을 소개하면서 마치 시간여행을 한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혹시 내가 뽑는 최애 초콜릿인데 순위에 들지 못해 아쉬운 브랜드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관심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